네, 안녕하세요. 배현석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에 매 주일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교회에 주고 계시는데, 그런데 우리가 또 바쁘고 또 여러 가지 챌린지들이 계속 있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은 그때 들었던 말씀을 이제 주 중반쯤 지나면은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분명히 그 말씀이 이것이 정말로 우리 삶에 변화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실제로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 뜻을 따르는 길을 선택할 때, 그때 정말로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실제가 되는 것을 우리가 계속 경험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을 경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제가 이렇게 그 주중에 한 번쯤, 매주 할 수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한 번씩 제가 짧게 그 말씀을 요약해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삶에 우리의 말씀이 실제로 적용되는 것들을 경험해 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또 주중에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메시지를 보낼 때 여러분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주일날 우리 교회에 주셨던 말씀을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난주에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 제가 한번 나누겠습니다. 네, 제목은 복음주의자에서 복음적인 사람으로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는 장면이 있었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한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졌을 때 그것이 이 이디오피아 전체 나라에, 지금도 이디오피아는 명실상부한 기독교 국가로 남아 있습니다. 그 2000년이 지난 지금 기독교 국가로 남아있는 이것이 그 한 사람의 전도로부터 시작되었다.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또 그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복음주의 교회들이 많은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복음주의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굉장한 노력을 아끼지 않는 그러한 무브먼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주의라고 했을 때 결국 이 어떤 하나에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됐을 때 언제나 그렇듯이 또 어떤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로서 창조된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유익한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선물이 되었던 것인데 어느 순간 이제 율법을 지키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려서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그냥 이상한 공식이 만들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살라고 하는 방식대로 살기 위해서 율법이라는 그 기준을 우리가 받게 된 것인데 그 기준을 지키기는 열심히 지키지만 하나님에게도 관심이 없고 그 삶의 방식도 하나님이 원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방식이 전혀 아닌 것으로 변질되어 버렸다는 것이죠. 그것이 율법주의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복음주의에서도 그런 일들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복음주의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소식, 기쁜 소식, 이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것인데 그 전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린다면 이것도 변질될 수 있지 않느냐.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어버릴 때 하나님을 정말로 깊이 만나는 것보다 그냥 복음을 전하는 이런 행위들이, 겉으로 하는 이런 활동들이, 이런 사역들이 너무 중요시 되어버리면서 오히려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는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그냥 복음주의적 삶을 살아가는, 실제로 복음이 내 삶에서 열매 맺지 못하는 형태로 나아갈 수 있지 않느냐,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적인 이 삶에 대해서 돌아볼 때 우리가 이사야서 53장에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의 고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고난과 질고 심지어 병과 몸의 고통들을 잘 아는 분이다, 그것에 익숙한 분이다라고 이사야서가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할 때가 약 30세 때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30년이라는 시간 동안은 평범한 나사렛의 한 명의 일꾼으로, 그 목수라는 것이 집을 짓는 이 건설 노동자를 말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셨다.
근데 그 삶을 살아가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면은 그냥 30세 때 이후의 사역만이 중요하고 그 전에 사역에, 그 전에 아무것도 안 해 보이는 그 시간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실제로 평범한 인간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셨는지를 어떻게 보면 증명하기 위한 시간이었던 거예요. 특별한 왕궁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으면서 자란 왕자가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다 못해 어떻게 보면 하층민으로 평생을 살아가신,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수 없었고, 제대로 된 좋은 음식들을 먹을 수 없었고, 제대로 된 옷을 입을 수 없었고, 그런 상태로 평생을 살아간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이제 30세가 되어서 세상에 나와서 가르쳐 주시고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시고 하신 그 모든 것들을 보면 말로만 하신 게 아니라 그것을 보여주셨거든요. 제자들에게. 본이 되신 거죠. 바로 그것이 이 평범한 사람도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보였고 내가 그것을 요구한다라는 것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전할 때 단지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라는 정보로 전하라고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도 분명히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증거가 되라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님의 그 영이 너희 안에 존재하는 작은 예수의 모습을 보임을 통해서, 그 생명을 보임을 통해서, 그 복음을 보여주는 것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것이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고 진정한 의미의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가 모자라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수 없는 게 아닙니다. 복음적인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예수님을 정말로 많이 닮은 그 사람을 주변에서 볼 수가 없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많은데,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복음을 보여주는 사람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고 계속 해나가겠지만, 그것을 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자. 복음적인 사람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고, 예수님이 내가 할 수 있다면 너희도 할 수 있다라고 하셨기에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 희생하시며 하신 그 사랑을 쫓아 살아갈 때 우리 주변의 그 사람들이 복음을 우리 삶을 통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정리해서 나눴습니다. 그 기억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내 삶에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말씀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크게 의미가 될 수 없고 실제로 내 삶에 열매로 나타날 수 없는 그러한 우리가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여서 정말 비가 내리고 풍파가 쳐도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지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성도들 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전도라는 것은 어떠한 모습인가? 복음적인 삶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나에게 있어서 어떤 모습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렇게 복음적인 삶이 사람으로 내가 지금 꿈꿨던 모습, 그려봤던 그 모습으로 내가 변화되기 위해서 내가 오늘 이번 주에 시도해 봐야 할 어떤 도전은, 실제적인 도전의 모습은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고 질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주일날 뵙겠습니다.